할렐루야. 오늘도 길위의 말씀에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곳은 필리핀의 마신 지역에 있는 주립공원입니다. 날씨가 덥다고 했는데 아침이라서 그런지 상쾌하기도 하고 옆에 강도 있고 나무도 있어서 굉장히 말씀을 듣기 좋은 날씨, 말씀을 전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2장 15에서 30절입니다. 제가 15에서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보통 인생이 막히면 힘들어하고 낙심합니다. 계획했던 일이 틀어지고 아무리 애써도 길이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 왜 막으시죠? 하고 속상할 때도 있죠. 그런데 혹시 그 막힘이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잘못된 길로 향하고 있을 때 그 길 끝에 우리가 다치지 않도록 멈추게 하심으로 우리를 살리십니다. 그것은 우리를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 속 발람도 그런 은혜 앞에 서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발람을 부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들과 함께 가지 말라. 하나님의 뜻은 명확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발락은 포기하지 않고 더 높은 관직들의 사람들을 더 많이 보내서 발람을 설득합니다. 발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발락이 자기 집 가득 은금을 준다 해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습니다. 말은 참 신앙적으로 보이지만 그 속에는 명예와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다시 물어보겠다는 말 자체가 사실은 자기 뜻을 굽히지 않겠다는 고집이죠. 하나님의 뜻은 이미 들었지만 그 뜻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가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건 기뻐서 허락하신 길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부모가 아이가 계속 고집을 부릴 때 그래 네가 해봐 하며 내버려 두는 것처럼 허락은 했지만 속은 아프고 걱정스러운 그런 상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동기를 보십니다. 겉으로 아무리 경건한 말을 해도 그 속에 탐심이 자리 잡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면이 중요합니다. 발람이 나귀를 타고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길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나귀는 그 사자를 보고 피하려고 애를 쓰는데 발람은 전혀 보지 못합니다.
한 번은 밭으로, 한 번은 담에 발이 부딪히도록, 한 번은 아예 주저앉기까지 하며 세 번이나 나귀는 길을 피해보려 했지만 발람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그저 나귀를 때리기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우리 모습과 닮지 않았나요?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상황이 자꾸 꼬이고 계획대로 안 풀릴 때 아, 왜 이래 하며 짜증내고 오히려 상황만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막힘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그 길은 너를 위한 길이 아니야. 지금이 바로 돌이킬 때야. 놀랍게도 하나님은 나귀의 입을 여셔서 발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런 적 있었나요? 왜 나를 세 번이나 때리셨나요? 그리고 그제야 발람의 눈이 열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상황을 막으시고 사람을 통해 말씀하시고 심지어 동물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멈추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깨닫게 하시고 다시 순종의 길로 이끄시는 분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 자꾸만 막히는 일이 있으신가요? 기도응답이 지연되고 관계도 계획도 일도 잘 풀리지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다시 묻고 내 마음의 동기를 점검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신다는 것이 느껴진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순종하십시오. 그 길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복된 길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도 하나님은 그 길목에 서서 우리를 멈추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누리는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살아있는 말씀으로 저희의 마음을 두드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발람처럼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욕심과 자기의 생각을 놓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혹시 지금 제 인생의 길이 막히고 있다면 그 막힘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하시고 듣지 못했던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돌아서야 할 길에서 멈추고 돌아가야 할 길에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를 절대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오늘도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길위의 가족 여러분, 혹시 지금 막힌 길에 계시다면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 길의 끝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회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 다시 마음을 열고 나귀를 통해서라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귀 기울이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가장 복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